맛있겠다. 우리 이거 beef로 잘했다.
맞아.
진짜 맛있겠다.
아이고.
먹을래?
<laughs> 아니.
Oh, this one is salmon.
그건 그래. 자, K마트랑 콜스에 들려서 장을 봤어요. 지금 내가 8시 45분까지 밖에 있었다는 것을
시간을 보여줘야지.
응, 보여줬지, 여기.
보여줄게.
오케이.
아니야, 이걸로 보여줘.
오케이. <gasps> 8시 47분까지 밖에 있다니, 이건 말도 안 돼.
나 어제 딱 이 시간에 들어갔다, 나는.
진짜?
응.
용감한데?
안전벨트 맸어?
응.
<laughs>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인다.
Hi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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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우리는 리얼미 크루입니다.
크루입니다.
<laughs> 예.
<laughs> Very good. 잘하고 있어.
오늘은 2월 26일이고요. 안 보이네요.
네. 가까이 해주세요.
2월 26일이고요.
네. 8시 52분. 지금 저희 3명이 함께라서 지금은 두려울 게 없어서 밤에도 안 들어가고 이러고 있는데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.
네. 네, 저 베이비 샤크 타고 있거든요. <laughs> 네, 베이비 샤크 운전하는 윤목수가
네. 좋습니다. 아, 네. 좋습니다.
운전하는데 인사까지 하는 네.
여유롭네요.
이게 바로 2주차의 짬밥입니다.
여유로워. <laughs> 2주차.